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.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. 세상에서 제일 편한 옷을 갈아입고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누워 배터리가 바닥나지 않게 조심하고 통화 상태 항상 유지해줘요. 듣고 싶은 노래를 말만 해 everything. 입이 심심할 때는 커피 팝 커뮤니티. 너무 부담 주지 말고 편하게 들어줘. 아님 내가 너무 떨리니까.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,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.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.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줘. 누구보다 특별한 너의 취향 알아. 달콤한데 슬픈 듯 아찔하게. 근데 다음 곡이 중요해. 볼륨 높여봐. 기억나니 우리 그날 그 노래. 내가 너무 진지해 보여도 웃지마. 누가 봐도 완벽한 노래는 아니지만 많이 연습한 부분 너 때문에 들리잖아. 아직 나는 너무 떨리니까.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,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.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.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. 이 공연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. 어땠는지 말해줘 문자로. 너무나 아쉽지만 졸린 거 이미 알고 있어. 기대해줘 마지막 곡 이 중에서도 제일 감동적인 노래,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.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. 지금이야 제일 원하는 걸 말해. 어떤 노래 다시 듣고 싶어. 사실 내가 원해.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지 모르지만 앵콜이야 크게 소리 질러줘. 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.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아팠어요? 아니, 여기 앞에서 불빛이 딱 켜지자마자 아! <laughs> 진짜로 너무 관객을 보고 공연하는 것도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오, 이게 먼 산 보고 해야겠어요, 이제.
근데 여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
조명 좀 약하게, 예, 부탁드릴게요.
락 공연장이잖아요. 약간 그쵸 느낌이. 네, 뭔가 이렇게 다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걸 해야 될 것 같고.
진짜 아픈 느낌이었어요. 홍채가 찢어진 느낌이었어요. 홍채가 아프다. 아!
근데 원래 서 계시면은 그렇게 안 쏠 것 같아요. 그러니까
근데 무슨 마음인지 알겠어요. 네, 저도 갑자기 이렇게 딴짓, 딴 생각하다가 기성 딱 보면 아! 이렇게 되거든요.
후광이라고 하죠, 후광.
준비 없이 기성을 만나면 너무, 너무 보시, 몰래 이렇게 보는 것도 아니고
네. 뭐 하는 거 아니야? 아, 뭐 아니에요.
충분히 보이는데.
멀어요. 아, 붙으라고?
아, 그래요? 그건 좀 힘든데. 좀 붙어요.
아, 진짜.
어, 오세요. 그럼 얘도 붙어야 되지 않나? 이렇게요? 괜찮아요? 조명 상관없죠? 그냥 더 와요.
와, 근데 되게 저희 소통 되게 잘 되는 느낌이에요.
오세요. 더. 네.
저희서는 힘들 것 같은데.
괜찮나요, 이 정도면? 아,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? 네? 무슨 말이야? 조명이 안 가요, 기수형한테? 좋은 거 아닌가요?
이대로, 예. 예.
됐어요? 좀? 네. 말 잘 듣죠? 네.